우리는 썩은 면류관이 아니라 영원한 면류관을 위해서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. 목적 없이 분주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의 젊음과 우리의 에너지를 집중해서 섬기게 될 때, 내게 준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뭔가 섬기게 될 때, 우리는 부족한 일손을 채우는 노동이 아니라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어떤 건물을 짓는 일꾼이 아니라 주 안에서 함께 서로 연결되어서 교회가 교회에 다워지는, 교회가 교회에 다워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. 우리는 열심을 넘어서 성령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어 서로 연결이 되고 서로 보충해주고 서로 함께 해줄 때 생명력은 변화되는 역사 일어난 줄 믿습니다. 하나님 나라를 위한 좋은 동역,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좋은 협력자, 하나님의 소원, 지상명령, 영혼구원을 위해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이렇게 세워지고 한 가정이 한 가정이 이렇게 세워질 수 있도록 협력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동역자 여러분이 되면 안 될까요? 여러분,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편해요. 땡신자, 땡 하고 왔다가 춥다고 땡 하고 가는 분들 편해. 얼마나 편해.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, 하나님이 주신 보람, 하나님이 주신 기쁨, 하나님이 주신 면류관 없는 겁니다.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. 너의 시간을, 너의 물질을, 너의 은사와 재능을, 너의 젊음을 좀 나를 위해서 사용해 주면 안 되겠니? 그러면 내가 네 인생, 네 회사, 네 기업, 네 자녀, 네 가정, 너의 삶을 내가 앞서서 이끌어 갈 텐데 말이야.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해서, 십자가의 사랑과 은총이 너무 커서 주님이 여러분 원하는 이 콜에 순종의 봄이 어떨런지, 건강한 교회, 희망이 있는 교회, 비전이 있는 교회 어떻게 가능할까요? 스스로 되는 거 아닙니다. 만들어가는 거예요. 누군가가 헌신이 있고 희생이 있고 수고가 있을 때 가능한 거죠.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. 두 번째는 성령의 이끄심이 있어야 돼요. 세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한 청지기가 많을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. 누군가가 기도하고 누군가가 물질로 헌신하고 누군가가 몸으로 헌신할 때, 누군가 막 봉사하고 헌신할 때 우리 교회는 더 좋아지고 성숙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. 주님의 마음을 새기면서 사역의 자원서를 바라보시고 한 가지 이상 우리가 자원하고 섬길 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, 더 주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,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.
성숙한 당신은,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당신은 오늘 꼭 한 가지 이상 체킹할 줄 믿습니다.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